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셨어요? 대기업에 가야 하나, 아니면 중소기업에 가야 하나? 한국의 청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마주하는 선택의 기로죠. 근데 이 고민의 배경에는요, 외면할 수 없는 임금 격차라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이 격차를 메우려는 아주 흥미로운 시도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의 핵심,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도대체 왜 한국에서는 커리어라는 게 마치 두 갈래 길처럼 딱 나뉘어 버렸을까요? 그리고 이게 우리 세대의 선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질문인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다들 그 치열한 경쟁을 뚫고서라도 대기업에 가려고 하는 걸까요? 이게 그냥 이름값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 뒤에 훨씬 더 현실적인 이유가 숨어 있는 걸까요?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삼 점 육 퍼센트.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청년 백 명 중에 중소기업 가고 싶다고 말하는 사람이 네 명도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놀랍죠? 심지어 몇 년 전에는 오 퍼센트였는데 이게 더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선호도가 점점 더 한쪽으로 확 쏠리고 있다는 거죠.
아니, 근데 이런 선호도가 그냥 느낌이나 이미지 때문에 생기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여기에는요, 아주 차가운 현실, 바로 숫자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데이터를 보면요, 이게 확 와닿습니다. 대기업 다니는 동료가 월급 천만 원을 받는다고 치면 중소기업 직원은 평균적으로 육십일만 원 정도를 받는다는 얘기예요. 와, 출발선부터 거의 사십 퍼센트나 차이가 나는 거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회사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 격차는 더 커져요. 특히 직원 수가 아홉 명도 안 되는 정말 작은 회사에서는요, 대기업 월급의 절반도 못 받는 경우가 현실이라는 거죠. 격차의 골이 정말 상상 이상으로 깊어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진짜, 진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지금부터입니다. 이 격차가 시간이 지나면 좀 나아지겠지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에요. 오히려 더 벌어집니다. 이십 대 사회초년생일 때는 대기업의 한 육십오 퍼센트 수준이던 임금이 경력이 쌓이고 쌓여서 오십 대가 되면요, 사십이 퍼센트 수준까지 뚝 떨어져요. 시간이 약이 아니라 오히려 독이 되는 구조인 거죠.
아니, 그럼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그냥 보고만 있어야 할까요? 이걸 바로잡기 위한 노력은 없을까요? 어떻게 하면 중소기업에서도 오랫동안 희망을 갖고 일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나온 아주 중요한 해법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내일채움공제.
들어보신 분들 많을 텐데요. 아주 쉽게 말해서요. 중소기업 직원이 목돈을 착실하게 모을 수 있도록 정부랑 회사가 양쪽에서 팍팍 밀어주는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냐면요. 정말 간단해요. 내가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하잖아요. 그러면 회사가 그보다 최소 두 배 이상을 같이 넣어주는 거예요. 이걸 최소 삼 년 동안 꾸준히 하는 거죠. 내가 일을 넣으면 회사가 이 이상을 더해주니까 돈이 진짜 빨리 모이겠죠?
이 제도가 특히나 어디서 인기가 많냐면요. 바로 인재 잡기가 더 힘든 작은 회사들입니다. 실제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회사 중에 팔십삼 퍼센트 이상이 바로 이런 소규모 기업들이에요. 그만큼 이 제도가 절실하다는 이야기겠죠.
자, 그래서 효과가 있었을까요? 네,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확실하게요. 이걸 보세요. 이 제도에 가입한 직원이 그렇지 않은 직원이랑 비교했을 때 무려 이 점 칠사 배나 더 오래 회사를 다녔다는 분석 결과가 있어요. 와, 직원들이 떠나는 걸 막는데 정말 효과가 확실했던 거죠.
하지만 이렇게 좋은 제도도 완벽할 순 없겠죠. 보완할 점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 제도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네 가지 개선 방안이 나왔습니다. 말 그대로 미래를 위한 청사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네 가지 전략은요, 그냥 조금 고치는 수준이 아니에요. 임금 격차라는 다리를 훨씬 더 튼튼하고 넓게 만들려는 아주 구체적인 계획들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한번 뜯어볼까요?
첫 번째 제안은 바로 전문가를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알앤디나 에이아이처럼 미래 산업의 핵심이 되는 분야 있잖아요. 중소기업이 기술 경쟁력을 가지려면 이런 분야의 핵심 인재를 놓치면 안 되거든요. 바로 이들을 꽉 붙잡아두기 위한 새로운 제도를 만들자는 겁니다. 새로운 모델의 핵심은 이거예요. 바로 삼자 공동적립. 이게 뭐냐면 기존에는 직원하고 회사 둘이서만 돈을 모았잖아요. 이제는 만기가 되면 정부가 지원금을 추가로 플러스 알파 해주는 거죠. 직원, 기업, 그리고 정부까지 셋이 힘을 합쳐서 핵심 인재를 지원하는 훨씬 더 강력한 구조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제안은요, 중소기업 혼자 힘내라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성장하는 생태계를 만들자는 거예요. 어떻게? 바로 대기업이 자기네 협력사 직원들을 위해서 이 내일 채용 공제를 지원하도록 유도하는 거죠.
아니, 대기업이 뭐하러 그렇게까지 하겠냐고요? 그래서 아주 강력한 당근을 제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협력사를 잘 챙겨주는 대기업한테는 동반성장평가에서 점수를 확 올려주고 세금 혜택은 지금의 두 배로 늘려주는 거죠. 이 정도면 대기업 입장에서도 어, 이거 괜찮은데? 하고 솔깃해지지 않겠어요?
세 번째 아이디어는 연결입니다. 내일 채움 공제라는 이 좋은 제도를 그냥 따로 두지 말고요. 다른 여러 정부 지원 사업들이랑 착착 연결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자는 거죠. 일종의 패키지 딜처럼 만드는 거예요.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직원들 복지를 위해서 내일 채움 공제에 열심히 가입해주는 그런 착한 기업들 있잖아요. 이런 기업들이 다른 정부 지원 사업에 신청할 때 가산점을 주자는 거예요. 직원을 아끼는 문화가 그냥 좋은 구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회사의 실질적인 이득으로 돌아오게 만들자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제안입니다. 이건 사실 월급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어쩌면 더 중요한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바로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로 항상 꼽히는 거, 바로 복지의 격차입니다. 여기서 제안하는 내용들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단순히 돈 몇 푼 더 주는 게 아니에요. 휴가나 자기개발에 쓸 수 있는 복지 바우처를 새로 만들고 낡은 사무실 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지원도 해주고 심지어는 중소기업 직원들만 쓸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이 담긴 신용카드까지 만들자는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삶의 질 자체를 직접적으로 끌어올리자는 거죠.
자, 지금까지 네 가지 방안을 살펴봤는데요. 그럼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이 모든 시도들이 의미하는 큰 그림은 뭘까요? 이게 한국의 일자리의 미래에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걸까요? 물론 이런 정책들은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세우려는 정말 강력하고 중요한 노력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들죠. 과연 이런 정책적인 노력만으로 우리 한 세대 전체의 꿈의 직장에 대한 생각을 정말로 바꿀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